자, 십팔 페이지 중단원 마무리 문제가 시작됐습니다. 앞에서 여러분들이 다항식의 연산, 즉 다항식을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기를 학습하면서 공부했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 문제들이 쭉 나옵니다. 복습하시면서 내가 놓쳤던 것이 무엇인지, 놓친 게 있다면 앞에 다시 돌아가서 학습을 하시고요. 잘 되는 문제는 풀고 넘어가시 가셔서 다항식의 연산을 다시 한번 완벽하게 공부해보는 문제들이 쭉 나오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같이 풀어볼게요. 일 번은 어떤 문제예요? 앞에서 나왔던 페이지 십이 페이지에 문제 이 번과 삼 번을 다시 한번 복습해보는 문제예요. 제가 이 영상 마지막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문제 풀 보시고 어, 나는 한 번 더 복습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그 링크를 따라서 한번 영상 살짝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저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일 번 문제는요, 나열을 한 다음에 동류항끼리 묶어서 정리를 할 거고요. 이 번은 동령 세로셈으로 문제를 풀어드릴게요. 자, 봅시다. 일 번이요. 얘는 오 에이죠. 오에다가 다항식 a, 이 엑스제곱 빼기 엑스와이 빼기 삼 와이의 제곱 더하기 b를 두 배 한 거 이 곱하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빼기 삼 와이의 제곱 정리되었습니다. 자, 이거를 다시 전개를 해볼게요. 십 엑스 제곱에 빼기 오 엑스와이 빼기 십오 와이의 제곱 더하기 어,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네요. 플러스 사 엑스와이 빼기 육 와이의 제곱입니다. 자, 이제 동류항끼리 묶어야 되죠. x제곱항이 있는 아이는 어떤 게 있어요? 여기 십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있네요. 자, 그 다음에 엑스와이 항이 또 있어요. 여기 마이너스 오, 그 다음에 또 있나요? 여기 있어요. 플러스 사. 그 다음 y제곱항의 계수는요, 마이너스 십오, 마이너스 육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. 다 마지막으로 연산하겠습니다. 팔 엑스 제곱에 빼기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십일 와이의 제곱이 일 번의 답이 되겠네요.
이 번은요, 세로 셈으로 제가 풀어본다고 했죠. 자, 마이너스 a는 값이 어떻게 돼요? 아예 마이너스 붙여서 정리해요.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의 제곱이 되고요. 마이너스 사 b 값은요, 사 엑스 제곱에 빼기 팔 엑스와이 플러스 십이 와이의 제곱. 자, 좌변과 우변을 세로로 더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원하는 마이너스 a 빼기 사 비가 되고요. 세로로 같은 동류항끼리 연산을 해보면 이 엑스 제곱 빼기 칠 엑스와이 더하기 십오 와이의 제곱이 돼서 답이 다 구해졌습니다. 뭐 어렵진 않으시죠? 수고하셨습니다. 맞출 때까지 공부합시다.